안녕하세요, 재진입니다. 오늘은 신규 유닛이 나왔으니까 그래도 한 번쯤은 써보려고 하는데요. 유튜브도 보고 직접 친선전으로 테스트하다 보니 그나마 쓸만한 방식으로는 세 가지 정도가 있었는데, 첫 번째는 일자 조합으로 사용하는 창투척수고, 두 번째는 그냥 생 워힐 창제비고요. 마지막 세 번째 조합은 구성은 비슷하지만 fireball을 사용하는 창제비 조합입니다. 그럼 이 세 가지 조합 사용하면서 전설 공격 들어가 볼게요. 네, 그럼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워힐 창제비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워힐을 놓을 때는 거북이가 불지 않는 방향으로 넣는 게 가장 중요하긴 하거든요. 여기 리코셰 쪽을 하면 될 것 같은데, 여기다가 Warden 놓고 벌룬으로 함정 체크 한번 하고 힐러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부활 하나 챙긴 거는 나중에 바바킹 쪽에 쓸 거거든요. 바바킹이 창 투척수보다 훨씬 앞으로 막 튀어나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걸 대비해서 부활 마법을 하나 챙겨줬습니다. 우선 요쪽 좀 잘라주고 그 다음에 본대 파트 투입 시작을 해볼게요. 헌터가 좀 빨리 죽긴 했다. 괜찮아. 바바킹 잘라주고 리코셰 잘라주고, 저는 여기 거북이가 최대한 덜 부는 어디라고 해야 되지? 한시 쪽 방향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라인 정리 좀 잡아주고 그 다음에 2차 길 정리가 아처퀸으로 들어가는데요. 훈련소 깔아주고 퀸 넣어주고, 이러면 이제 본대 파트 투입 준비 끝난 거야. 지금은 월브보다는 그냥 점프로 넘어가는 게 편한 상황이고요. 임페까지 잘리면은 본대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처퀸 쪽에다가 월브 써놓을게요. 자, 임페가 잘리고 있죠? 얼굴 넣고 타이탄 넣고 창제비 넣어서 끌고 오고요. 바바킹까지 붙여줄게요. 그리고 벌룬으로 힐러 지켜주면서 안쪽 진입 시작합니다. 자, 분노는 웬만하면 창제비 쪽으로 주는 게 좋은데 지금 한번 주고 퀸 스킬. 여기서 무적 빠르게 들어가겠습니다. 지금도 보시면은 바바킹이 혼자 앞으로 막 튀어나가죠? 이래서 얘가 모든 방탄을 다 맞기 때문에 부활로 나중에 한번 살려주면 좋긴 해요. 재진부처 지금 써줬고요. 클상 병력 쪽에다가 독 써주면서 자, 중앙 쪽 홀까지 이제 먹고 모놀리스 라인 정리 들어갑니다. 그리고 로얄 챔피언 여기 풀어줄게요. 바바킹은 피닉스 끝나면은 한번 다시 이렇게 세워가지고 재활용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왼쪽에 있는 거북이는 지금 본대 병력 못 때리죠? 개꿀이고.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서 해골 한번 써주고 로얄 챔피언 스킬 들어가고요. 얼음 두 개 다 아껴놨어. 이 조합은 약간 좀 편하게 쓸 수 있다? 그런 장점이 있는 조합이고, 그 창제비가 사거리가 아처퀸보다 좀 길기 때문에 벽 너머에 있는 건물 때릴 수 있는 그 하나의 장점만을 보고 쓰는 거긴 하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쓰면은 완파율이 괜찮게 나올 수 있어 보이긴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견습생 워든을 안 챙긴 부분은 창제비보다 견습생이 사거리가 짧아가지고 너무 앞으로 또 나가는 경향이 있죠. 그래가지고 견습생을 안 넣었고요. 이 조합은 피뻥 효과 없이 진행이 되는 조합입니다. 네, 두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조합은 같지만 파볼을 쓰는 방식이고요. fireball 때문에 스펠 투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부활은 챙기지 못하는 조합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일단 거북이가 불지 않는 방향을 보다가 여기 6시 쪽에 한번 놔보도록 할게요.
야, 놓자마자 뇌전 있으면 조금 기분이 그렇긴 해. <laughs> 껌콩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하나, 둘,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 천천히 놓을게요. 지금 로켓 벌룬이 없는 상황이라 벌룬 좀 아껴가면서 넣겠습니다. 잠깐만, 한 번 더. 이거 잘리면은 들어가고요. 파이어볼로 저기 어디야, 리코셰 쪽 맞추면 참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 껌콩 또 나온다. 야, 완전 루트 제대로 상대방 의도대로 가고 있는데? 이러면 워힐 너무 길게 치고 있으니까 법사타워 자르고 바로 쏠게요. 자, 지금쯤 투명 걸어주고 지진 묻혀주고 클성은 못 날립니다. 날리네? 파볼이 이렇게 범위가 넓었어? 미쳤고. 야, 파볼을 두 달을 썼는데 이게 클성이 닿는지 몰랐네? 아무튼 이렇게 해주면서 지금부터 이제 가면 돼요. 석궁을 자르면 좋겠지만 시간을 너무 많이 썼기 때문에 그냥 가겠습니다. 다 넣어주고 바바킹 붙여주고 사이드 쪽은 훈련소랑 아처퀸으로 길정리해주면서 진입각 쪽에 월버 한번 사용을 해놓겠습니다. 그리고 점프 태워주고요. 야, 창투척기 진짜 저거 얼타는 거 봐라. 빨리빨리 좀 가. 바바킹 혼자 가잖아 지금. 어이씨, 너무 느린데? 석궁은 결국 못 잘리긴 했다. 이렇게 되면 로챔으로 석궁 잘라주면서 안쪽으로 갔을 때 분노 한번 매겨주겠습니다. 그리고 무적도 없다는 단점이 있긴 하죠. 바바킹 지진부츠가 살짝 맛없게 들어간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하고요. 홀 한번 얼려주면서 다시 한번 이번엔 발키리 쪽에다가 분노. 이거는 훈련소에서 나온 발키리입니다. 그리고 로챔 스킬 눌러주면서 보자. 남은 분노 안 써도 되겠는데? 쓸까? 여기다가 마저 주고 이러면 투석기 얼려주고 완판은 나올 것 같죠? 길정리 법사 좀 들어가면서 멀티 아처타워만 잘라주면 완파가 확정됩니다. 물론 파이어볼을 쓰는 거기 때문에 난이도는 첫 번째 그 워힐 방식보다 조금 높긴 하지만 기존의 파볼을 쓰셨던 분들이라면은 요 조합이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을 수도 있어 보이고요. 슈퍼 마녀 대신에 그냥 창 투척기로 바꿨다 이런 느낌으로만 생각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로 보여드릴 방식이 일자로 쓰는 방식인데 이게 사용법은 가장 간단하긴 하지만 맵을 좀 많이 타긴 하거든요. 먼저 한쪽 라인 정리를 타이탄, 발키리, 창제비 두 마리 넣어서 해주고요. 아, 타이탄이래. 트라. 그리고 반대쪽은 훈련소 넣고 벽이 막혀있으면 트라 한 마리 넣어주고 아처퀸까지 들어갑니다. 이러면 라인 정리가 끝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본대 파트를 자이 넣고 트라 넣고 창제비 넣고 남은 발키리, 견습생, 그리고 킹 워든까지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트라를 같이 쓰는 거기 때문에 견습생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조합이고요. 어느 정도 들어갔다 싶으면은 드루이드 넣어주고 분노 한번 써주고 무적까지 사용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과성장도 있죠? 과성장은 좀 위험할 때 쓰면 되는 거고 우선은 이 상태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로챔 넣어가지고 못 자른 구간 마저 정리해주고요. 바바킹 지진부츠를 최대한 중앙 쪽에 갔을 때 써야 돼. 지금 쓰겠습니다. 이렇게 써주면서 투명타워 한번 빼주고요. 홀 쪽은 야, 여기 그냥 과성장 걸어야겠다. 좀 아프다. 두 번째 투명타워 어차피 터질 거기 때문에. 아이고야, 잠깐만. 또 부활이 포인트긴 한데, 아, 이번 판은 이거 완파 안 될 것 같아. 살짝 맛이 없게 들어가는 느낌이 듭니다. 자, 일단은 그래도 해볼게요. 끝까지 가자. 퀸 쪽에다가 분노 주고 반사경 퀸의 분노. 이거 못 막죠? 지금 뻗은 영웅 뭐야? 바바킹부터 이렇게 세워. 로챔도 이렇게 세워. 다 세워주고 남은 얼음 쓰고 여기다가 해골 깔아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이러면 또 이제 완파는 나오겠죠? 근데 뭔가 좀 지저분해. 그래서 배치를 좀 탄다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약간 좀 보편적으로 쓰기에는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워힐 방법이나 타볼 방법이 조금 더 유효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앞에 보여드린 방식들로 한 판 정도씩 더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도 역시나 거북이가 최대한 불지 않는 방향으로 워힐 각을 잡아보겠습니다. 위쪽에다 놓을게요. 아래쪽은 저기 영웅회관이 좀 체력이 높아가지고 잡는데 오래 걸리니까 이렇게 놔주고요. 길 정리 좀 해주고 석궁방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워힐 좀 길게 칠게요. 아, 왜 이렇게 못 잡아? <laughs> 야, 느리다 느려. 이러면은 투석기까지 자르고 하면 너무 시간이 늦을 것 같으니까 대충 정리하고 들어가겠습니다. 훈련소 넣고 아처퀸 넣고 지금 들어갑니다. 장제비 다 넣고 바바킹 붙이고 벌룬 넣어가지고 힐러 보호해주면서 분노 한번 깔아주고요. 그냥 바로 점프 넘어갈게요. 이렇게 해주면서 헌터 들어가고 무적 타이밍도 잡아주겠습니다. 아직까진 괜찮나? 아직 괜찮은 것 같기도 하다. 좀 더 참아. 힐러 이제 좀 투석겐트 맞고 있는 것 같으니까 지금 무적. 그리고 다시 한번 분노를 투척병 쪽에다가 써주겠습니다. 바바킹아, 너 왜 근데 벽 때리니? 건물이 없어서 그런가? 지진부츠 그냥 써주고 클성 쪽에다가 독 깔아주면서 로얄 챔피언은 이번에 위쪽에다 넣을게요. 그리고 바로 스킬. 마지막 분노 하나 남아있고요. 아래쪽에 아처퀸 살아있고요. 바바킹은 죽도록 냅둔 다음에 부활 걸어주거나 하겠습니다. 마지막 분노도 투척병 쪽에다가. 해골이 좀 애매하긴 하다. 여기다 써야 되나? 대충 써주면서. 아, 아처퀸 지금 어그로 어디 끌린 거야? 니 어디 가니? 야, 아우 진짜. 스킬 눌러줄게요. 이거 바바킹 살리는 것보다 로챔 살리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해. 바바킹은 저기 모노를 못 때리기 때문에 로챔이 죽으면 로챔을 살리겠습니다. 그리고 법사 넣어가지고 길 정리해주면서 일단 모노를 한번 얼려주고요.
얼음을 너무 안 쓴 건가? 그래도 완파는 날 것 같긴 한데 꾹 한번 더 올려주고 마무리 작업 중입니다. 월버 한번 써주고 아처 같은 거 좀 넣어주고요. 시간이 살짝 타이트하긴 하네요. 야, 근데 뭔가 좀 잘 못하긴 했어. 그죠? 이거보다 여러분들은 훨씬 더 잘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오늘의 마지막 판은 파볼로 해보겠습니다. 워힐을 요쪽 거북이 안 닿는 동선에 놔주면서 벌룬으로 함정 체크, 그리고 힐러 붙여주고요. 잠깐만, 파볼 쏘고 진입각을 아래쪽으로 잡으면 다 셀 것 같은데 위쪽으로 잡겠습니다. 위쪽으로. 그리고 아처퀸으로 클성을 잘라버릴게요. 자, 일단 워힐 조금 더 진행을 해주고요. 저기 거북이 쪽에다가 쏠게요. 투석기 잘릴 때쯤에 투명 투명 지진, 그리고 파볼 거북이 날려주면서 이제 가도록 하죠. 얼굴 타이탄, 야 빨리 와라. 창제비 넣고 바바킹 붙여주고 사이드 쪽에 훈련소랑 아처퀸 나가지고 클성 잘라주겠습니다. 독 써주고요. 여기서 월버 한번 안쪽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길정리가 조금 덜 되긴 했거든요. 바바킹이 밖으로 빠질 것 같기도 하다. 이러면 여기다가 월버 한 번 더, 그리고 중앙 쪽으로 점프 써줄게요. 그리고 창제비 쪽에다가 분노. 아, 바바킹 안돼. <laughs> 지진부츠 빠지면 안됩니다. 난리 나요. 아, 빠졌다. 야, 이거 사고 났다. 야, 마지막 판 두 판은 살짝 극복 흐름으로 가는데 약간 이번에도 사고예요. 큰일났다. 창제비 쪽에 다시 한번 분노. 얼음을 어디다 써야 되니? 홀 쪽? 아니야. 홀 쪽에 쓰자. 다시 한번 분노. 뭔가 많이 꼬였죠? 효부터 좀 빨리 날려봐. 워든 죽었고 로얄 챔피언은 여기다 놓고 쓰는 수밖에 없겠다. 이렇게 하자. 아, 그리고 힐러 보호용 그 벌룬도 안 넣었네. 이 판도 얼탔네. 얼탔어. 워든 쪽에다가 헌터 넣어주고 이제 워든도 헌터 무조건 넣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바바킹 나왔죠? 저기다가 헌터 한번 더 넣어주면서 완파가 나오는데? 신기하구만. 이게 어떻게 완파지? 아처퀸 스킬도 안 썼는데 방타 다 부서졌어요. <laughs> 야, 진짜 뭐가 뭔지 모르겠다. 제 기준에서는 막 그렇게까지 좋은 유닛 느낌은 아닌데 또 쓰니까 완파가 나오긴 하네요. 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크리에이터 코드에 영어로 재진 입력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